요건 한번 들어봐야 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과방위 국정감사장에서는 복수가 울려 퍼졌는데요.
복수.
김건희 씨의 육성입니다. 4년 전에, 그러니까 2021년이죠. 21년 자신의 허위 이력 문제를 취재하는 YTN 기자에게 아니, 그럼 뭐 기자님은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무튼 요거 노종면 의원이 공개했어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같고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
말꼬리 자꾸 늘어지지 마시고요. 내가 이래서 기자들 못 믿는 거야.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
이제 시청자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아니
아, 솔직히 이걸 쓸 일이에요? 정말 치사하게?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지금? 내가 저기 공무원하고 공무원입니까? 내가 공인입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 진짜 너무 억울해요. 아니 그럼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한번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자한 거 없나? 뭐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기 위해서 낸 거고 이걸 무슨 뭐 범죄나 무슨 뭐 도덕 뭐 굉장히 부도덕한 그걸로 몰면 안 되죠. 와, 그럼 저도 진짜 나도 복수를 해서 안 되겠네.
거죠. 네.
네. 아, 기자랑 통화할 때 뭐 당연히 녹취 녹음이 된다는 거 정도는 뭐 웬만한 사람들이면 다 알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얘기를 편하게 하는 거 보면 참 김건희 씨도
제가 그동안 김건희 씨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많이 했었고 거의 뭐 99.9% 비판을 했는데 오늘은 제가 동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아, 이거만큼은 네.
한 문장이 있습니다. 기자들을 못 믿는 거야. <laughs> 기자들을 절대로 믿으면 안 돼요. 기자들이요, 기사 안 쓸게요. 정보 보고도 안 할게요. 막 그렇게 살살 꼬셔요. 그러면서 다 내부에다가 정보 보고할 때는 가로 열고 취재원이 이거는 절대로 정보 보고하지 말고 기사 쓰지 말라고 했음. 가로 닫고 취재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보 보고 다 하고 기사도 써요. 그래서 절대로 기자들은 믿는 것이 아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노종면 의원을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네.
의혹 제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아, 뭔가 확실한 뭐 제보라고 그냥 말만 듣는 게 아니고 이런 녹취를 까든 뭐라도 내놓고 국감을 해라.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노종면 의원이 그냥 아니 말이야, 내가 제보자한테 얘기 들었는데 김건희 씨가 YTN 취재에 하도 그냥 화가 나가지고 복수한다고 했어요.
복수한다더라. <laughs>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쓰면은 이것도 X인데 정확하게 김건희 씨의 워딩을 그냥 풀로 다 보도를 했잖아요.
네. 네.
제보 받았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그 전에 민주당 의원들이 했던 의혹 제기랑은 차원이 다르다. 수준이 다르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적어도 제보든 아니면 뭐 어떤 뭐 주장을 하려면 이 정도 근거는 갖고 해라.
아이, 그럼요.
네. 근데 김건희 씨의 이 얘기 다른 거는 뭐 본인이 좀 억울했던 내용을 좀 호소 내지는 뭐 원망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복수해야지 안 되겠네. 요거는 아, 이게 복수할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 같으면 사실 어쩌면 그냥 이것도 그냥 한탄 정도로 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은 할 능력이 있는 <laughs> 사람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복수 시리즈 세 번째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 뭐뭐 있었죠 그 전에 참?
아니 서울의 소리 한번 복수한다.
예, 조선일보 폐간시킨다.
조선일보 폐간시키겠다.
야,
YTN 복수할 거야 막.
우리나라 <laughs> 언론사들 아주 그냥 이렇게 얘기한 게 조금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하에서 만약에 이 녹취가 까졌으면 더 참 그 기자분 칭찬을 해드릴 만할 텐데 혹은 비상계엄 이후에 좀 빨리라도 했으면 조금 더 낫을 텐데 너무 늦게 깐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살짝 들기도 하고요.
3종 세트. <laughs>
일단 그 기자는 지금 YTN에 있지는 않고 다른 데로 옮겼다라고 하는데 당시에는 이게 그 뭐 이제 이 해명들을 어느 정도 반영해 가지고 기사화하기는 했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 전체 복수할 거야를 이제 한 건 아니고 당시에는 이게 그렇게 뭐 중요한 일이 아니다라고 이제 판단했다 뭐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라고 저도 들은 거라서 다른 사람이 이제 하는 거를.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쉽다. 그때 이거는 좀 나왔어야 돼. 이제 그거 뭐 그렇다고 당락이 뭐 바뀌었을지 제가 그런 건 모르겠으나 어쨌든 있는 대로 좀 얘기를 하는 게 맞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일단 이 김건희의 요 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예. 솔직히 이거 쓸 일이에요? 라고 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하나도 부인을 안 해.
아.
그러니까 이게 다 잘못 기재되고 부풀리고 이거를 그러면은 기자는 뭐 잘못 기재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본인은 잘못 기재했다라는 걸 <laughs> 나는 잘못 기재한 걸 다 인정한 거잖아 사실상.
저 여기서 진짜 너무 빵 터졌어요. <laughs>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냐.
그래 그래 뭐 했다 했어 뭐 이런 거잖아.
조금 뭐 이력서 좀 돋보이게요 낸 거 가지고.
뭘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하나도 반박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 자기가 뻥치고 이게 근데 한두 개가 아니었잖아요. 한 20개 가까이 됐어.
예.
그러니까 삼성의 무슨 저기 백화점의 앞마당에서 했는데 그거를 리움에서 했다라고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막 무슨 수상했다 막 해서 너무 많은 게 있었고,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우리나라의 그 거장, 영화 감독 거장의 박찬욱 감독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데 복수 3부작 있잖아요.
예. 네. 예. 올드보이.
박찬욱의 버금가는 복수 3부작이다 이거는.
아, 시리즈 완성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올드보이, 복수는 나의 것, 친절한 금자씨로 복수 3부작 완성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2021년 11월 15일에 그때 이명수 기자랑 이제 했을 때 내가 정권 잡으면은 거기는 서울의 소리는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마 웃으면서 얘기했거든요.
네, 네, 네.
다른 것도 아니고 내가 잡는 거야. 김건희는 이미 그때 했고 한 달 뒤에 이거예요 딱. 그럼 나도 진짜 복수를 해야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올해 이제 나와 폭로됐던 게 주진우 시사인 편집위원이 폭로했던 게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 걸 거야 이거잖아. 자 보십시오. 첫 번째 이명수 기자의 서울의 소리는 실제 압수수색 들어가지고 고발 들어가가지고 복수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YTN 어쨌든 뭐 정황을 봐야 되겠지만은 YTN 매각 민영화에서 복수를 했어요.
네.
세 번째는 비상계엄이 만약에 성공했으면은 조선일보 폐간시켰다.
조선일보 폐간이에요?
완성.
고
<laughs>
와.
노무현 전 대통령도 하지 못한.
복수. 아무도 하지 못했던 진보 진영에서 아무도 하지 못했던
와,
조선일보.
조선일보 폐간을 김건희가, 그거를 제가 동의하거나 하는 건 아닌데 이걸 진짜 장난으로 농담으로 볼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네.
아.
진심이네.
복수 3부작이에요 진짜로 이거는. 예.
<laughs> 그래서 요게 이제 21년에 녹음된 건데 지금 이제 공개가 됐고, 그래서 YTN이 원래 이제 정부 기관들이 그 주식을 좀 갖고 있던 거를 아마 민간으로 넘겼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민영화 혹은 뭐
어허.
그러니까 예.
사영화 되고 있는 거죠.
됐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가 출범 4개월 만에 이제 YTN 매각하겠다라고 했고 매각설이 불거진 지 2달 만에 한전, KDN하고 마사회가 갖고 있던 지분을 다 매각하기로 결정해서 지금은 이제 유진이 가지고 갔죠.
네. 근데 지금 뭐 어떻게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죠.
한번
이거는 끝난 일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다만 이 과정에서 정말 그 정권의 그 계획이 있었는지 개입이 있었는지 정도는 뭐 알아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김건희 씨야 뭐 우리가 V0라고 했으니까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 하나도 이상하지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건진이 이 부분과
네.
아, 맞아요.
관련해서 대단히 충격적인 얘기를 했거든요. 거의 김건희랑 거의 공동정권 운영자처럼 얘기를 해요.
건진이. 아, 뭐라고 했죠?
건진 법사가 통일교 전 본부장 윤영호 씨에게 피바람 일으키는 것도 좋다.
예. 예.
YTN을 인수할 수 있도록 조치하려고 한다. 완전 결정권자처럼 얘기를 해버리잖아요.
건진이.
건진이 이런 얘기를 해요.
네.
혼자 이 생각을 했겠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거는 김건희 씨랑 여러 가지 얘기를 논의하고 상의한 것이 아닌가.
아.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된 거 아닌가?
네.
아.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참 희한한 사람들이네요.
네.
그러니까 뭐 말씀하셨지만은 추가적으로 하면은 예전에 건진법사 그 문자 내역을 이제 경향신문이 보도를 했는데 그때 이철규를 통해서 그 YTN 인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다 그래서 4천억인가 현금 준비해라 이런 식으로 했는데 결국은 이철규 의원은 이제 부인했고 나한테 그런 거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온 거 없다라고 얘기 청탁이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결국은 통일교가 아니라 유진이 가져갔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정권 실세였던 이철규를 누르고 유진그룹에 사실상 몰아준 게 그럼 누구냐. 그러니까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복수, 김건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유진그룹이 김건희랑 어떤 관련이 있었느냐 이거는 다 확인이 안 된 거라서 제가 다 여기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은 이미 코바나 컨텐츠 시절부터 그쪽의 관계자들하고 상당히 가까웠다.
아. 네. 유진과 아, 그래요?
유진과 김건희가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지금 돌고 있어서 이거는 그러니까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불법적으로 만약에 매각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만약에 무효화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유진은 소송을 걸 수가 있는 거고 뭐 이렇게 이제 갈 수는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예.
그때 당시에도 유진이 왜 YTN의 대주주가 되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이상하다는 시각으로 본 분들이 꽤 많이 있었는데,
그렇죠. 언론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내가 갑자기 들어오니까 이게 도대체 뭐냐.
네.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여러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예.
사실은 뭐 이제 소위 말하는 이 보수 언론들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왜냐면은 YTN 라디오가 특히 있잖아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보수 언론들이 라디오에 진출하는 거를 굉장히 원했어요.
맞아.
그러니까 아침 시사에, 그러니까 아침 라디오가 다 지상파랑 뭐 이렇게 이제 보수 찐 보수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조중동이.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들어온다. 그래서 TV조선이 뭐 돈을 얼마를 준비했다, 뭐 막 이런 얘기들이 엄청 돌았거든요. 근데 뜬금없이 유진이 나온 거야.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왜 유진이지?
왜 유진이냐.
그래서 이거는 좀 수사가 필요하다. 예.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전직 방통위원장들 2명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조사가 불가피하지 않을까. 이거 스타트를 끄는 거는 이동관이에요.
누구누구예요? 아, 이동관.
처음에. 예, 막 그런 거 하려다가 민주당에서 탄핵 하려니까 그냥 사퇴해버렸고.
탄핵하니까.
뭐 하려다 이 양반은 하여튼 제대로는 안 했잖아요, 그죠?
예, 하니까 사퇴했어요.
탄핵을 하려고 하니까 본인이 사표 내고 가버렸죠.
예, 예.
예.
그리고 김홍일 전 방통위원장이 이거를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아, 그 두 사람한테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거 왜 이렇게 추진했냐, 왜 승인을 해줬냐, 이런 부분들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여튼 YTN 매각까지도 김건희 씨가 관련이 있었는지 힘을 쓴 건지 그것도 아마 특검에서든 검찰에서든 살펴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건진 관련해서 또 나온 게 좀 있죠?
네, 그 건진법사 전성배 씨는 이미 기소가 됐잖아요.
네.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전성배는 전성배 라이프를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자기 재판에서 이야기했어요. 그 내가 통일교에서 받은 샤넬 가방 있잖아. 그래프 목걸이 있잖아. 그거 김건희 측에 전달했어 라고 이제 인정을 했습니다.
아, 전달한 거 인정.
네, 그전에는 이제 막 목걸이는 잃어버렸고, 그다음에 뭐 가방은 뭐 교환해달라고 뭐 유경옥한테 얘기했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네네네네.
지금은 다 그냥 전달을, 물품은 다 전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다만 나는 죄가 없어. 왜냐하면 이건 통일교 청탁을 김건희에게 전달한 것이지 나는 전달자에 불과해라고 하면서 본인은 이제 빠져나오려는 전략을 쓰는 것 같습니다.
아, 전달한 사람은 죄가 없어요, 원래 근데?
부탁을 안 했습니다.
그 청탁이 없으면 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달만 해요.
본인이 청탁한 건 아니니까.
네.
아니, 그래도 <laughs> 예를 들어서 저 보이스피싱 배달책들도 범죄자잖아요.
전달. 전달자.
공범이잖아요. 그거랑 좀 다른가?
뭐 법적인 거는 뭐
네.
이제 그거를 이제 공범으로 볼 수 있는지
변호사들한테 물어보시고.
네.
아니면은 그거를 공범으로 볼 수 없는지를 이제 수사기관의 판단이고 재판부의 판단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근데 건지는 통일교에 있는 윤 본부장과 여러
예.
네.
가지를 막 상의했잖아요. 우리 아까 보면 YTN 건과 관련해서도 한번 뭐 피바람 막 좋지 이런 얘기를 해버리는 거 보면 한 몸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저도 한 몸이라고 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나는 전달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청탁이 있었는데 사전 청탁이 아니라 사후 청탁이니까 죄가 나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 하는데 그러니까 사후 청탁이라서 이거는 죄가 아니다라고 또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별 희한한 얘기들을 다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내가 그래프 목걸이를 잃어버렸다라고.
어. 네.
그래서 뭐 야 그래프 목걸이 찾으러 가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올 정도로 6천만 원짜리를.
음. 음.
근데 그거를 이제 다 실토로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우리 채윤경 기자가 얘기했듯이 각자 도생이 시작했다.
네네네.
그 전부터 시작됐지만은 이제 다 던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예전에 한번 나왔지만은 유경옥한테 줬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음.
그리고 유경옥이 뭘 했냐면은 김건희 윤석열 일가의 컨테이너 박스 중에 두 개 중에 하나를 갑자기 가가지고 빼가지고 그거를 차로 이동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음.
제가 그래서 두 개를 왜 다 안 가져가고 하나만 가져갔냐. 너무 궁금하다라고 해서 하나는 이제 그 포스트잇이 붙어있던 거지.
네.
살림. 하나는 뇌물. 아, 뇌물 요거를 빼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아.
그래서 유경옥이 지금 그 빼간 거를 지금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 제가 보기에 그 컨테이너 박스에 온갖 뇌물들이 그 영화 있잖아요.
아. 아.
범죄와 전성시대 관세청 이렇게 딱 열리니까 막 시계 막 떨어지잖아.
네. 예. 예.
이런 거 막 다 떨어질 수 있어 지금.
아, 그 컨테이너 박스를 빨리 찾아야 되는군요.
그거 찾아야 돼 지금. 예.
근데 유경호 씨만 대박 맞을 수도 있어요.
아.
김건희 씨는 다 안 받았다고 그러잖아.
네, 그거 내 거구나 하고.
<laughs> 아이고 <laughs> 내 거네.
<laughs> 아, 그게 이제 보물단지군요.
아, 신났겠지 이제.
네.
아니 윤건희 부부는 감옥에서 오래 있으면은 나와서 야 빨리 내놔 이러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자기 거지 완전히 이제.
아.
아, 우리가 억지로 다스를 이명박 대통령에게 넘겼던 것처럼.
아, 또 다스 얘기를 하세요.
아, 미안합니다.